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구월 십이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십오 장. 오늘의 찬양입니다. 찬송가 십오 장. 찬송가 십오 장. 하나님의 크신 사랑. 찬송가 십오 장 일 절, 이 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삼 절, 사 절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람 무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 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흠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예레미야 십 장입니다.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십 장 찾겠습니다. 예레미야 십 장. 예레미야 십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 십 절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함께 예레미야 십 장 육 절에서 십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혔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 오늘 예레미야 십 장은 우상숭배에 대한, 전 세계에 깔려있는 우상숭배. 어쩌면 우리의 삶 속에도 우상숭배가 들어와 있죠. 나도 모르게 미신, 예전에 우리의 풍속, 이게 우리 속에 딱 들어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런 부분들도 끊어내는 또 시간이 돼야 되겠죠. 여러분, 결국에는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 되십니다. 살아계신 신은, 살아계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그걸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어, 예레미야 선지자가 정말 중요한 고백을 했습니다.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아, 진짜 그렇습니다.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오늘도 우리는 구원의 길, 이 복음 들고 여러분 현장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복음 없는 저 현장을 바라보며 애통하는 심령을 가지고 이런 복음을 전하셔야 되겠죠. 특별히 우리 명절을 앞두고 여러분 구월 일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여러분 가정과 가문을 두고 여러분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영적으로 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밀리지 마시고, 여러분 밀리지 마세요. 여러분 이왕이면 시월 오일 주일 예배, 우리가 그날은 주일 예배를 오전 예배만 드릴 거거든요. 어, 식사도 없습니다. 어, 예배만 드리고 그냥 바로 갈 겁니다. 그 여러분들이 어, 도전하실 분들은 주일 예배도 도전하세요. 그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자, 첫 번째 일 번입니다. 주일 강단입니다. 우린 주일 강단을 통해서 정말 중요한 하나님 말씀을 받았죠. 하나님의 법. 이런 법 그러면 뭐 답답하고 뭐 있잖아요. 뭐 어떤 뭐 규칙, 규율, 규범. 어. <clears throat> 잠언서 삼 장 일 절 사 절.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정해주신 법이 있어요. 어떤 선이 있는 것, 선. 그 선을 넘어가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성도는 성도가 지켜야 할 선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목회자나 어떤 교회에 여러분 그것을 어, 여러분이 이, 그 선을 넘어서면 안 되잖아요. 그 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clears throat> 최고의 계명은 사랑이죠. 사랑.
이게 바로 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고의 은사가 사랑이죠. 모든 사람에게 주신 달란트가 바로 사랑입니다. <clears throat> 이러면 달란트는 다 각자 다릅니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런데 공통적으로 주신 달란트가 뭐냐? 사랑입니다. 교회에 오면 사람들 안아주고 악수해주고 격려해주고 사랑으로 품어주고 기도해주고, 이게 우리 함께하는 게 강점이잖아요. 여러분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우리 기관에서 임원들이 또 우리 앞에 서 있는 분들이 이거 하시면 돼요. 이게 최고의 여러분 달란트죠. 최고의 은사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해주는 겁니다. 이거죠. 저는 우리 교회 안에 사랑꾼들이 많이 일어나야 됩니다. 와, 저분은 진짜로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을 주 안에서 사랑해주는 사람. 근데 여러분 보세요. <clears throat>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계속 공격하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객관적으로, 행정적으로 다 맞는 말을 하는 거죠. 예수님 앞에서 맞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이제 예수님을 공격해 나가는 거죠. 어, 여러분 자꾸 맞는 소리, 올바른 소리, 옳은 소리, 그게 좋은 것처럼 보이죠. 여러분 교회에서는 옳은 소리, 올바른 소리, 어? 여러분 그 소리가 좋은 소리가 아닙니다. 논리적이고 객관적인 게 좋은 소리가 아닙니다. 믿음의 말, 은혜의 말, 이게 더 중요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계속 공격하는 겁니다. 흠을 찾으려고 그래요. 흠. 그게 늘 그 흠을 얘기하죠. 이게 잘못됐다. 이걸 다 저랬다 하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바리새인이거든요. 어느 때는 바리새인의 모습이 내 안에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단 말이에요. 어? 여러분 바리새인은 구원이 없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바리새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clears throat> 니고데모였습니다. 우리 예수님께 뭐라 합니까? 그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에게 하는 말이요. 니고데모야, 너 새롭게 거듭나야 돼. 아니, 니고데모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거든요. 믿는 사람인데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너 거듭나야 돼. 너 다시 죄사함 받고 너 거듭나야 돼. 다시 태어나야 돼. 근데 니고데모가 깨달았어요. 이 바리새인 니고데모가 다시 거듭나는 겁니다. 우리 함께하는 그 성도님들 다시 거듭나야 됩니다. 하나님께 회개하시고 다시 거듭나야 됩니다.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바리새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죠? 바울이었죠. 예수님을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한 겁니다. 자기는 나름대로 하나님을 위해서, 아, 내가 교회를 사랑해서 교회를 사랑해서 한다는, 그게 교회를 핍박하는 일이었고 예수님을 핍박하는 일이었어요.
그 바리새인 바울 보세요. 다메섹에서 꺾이는 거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다메섹의 사건이 일어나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돼요. 진짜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 우리 속에 있는 바리새인 같은 그 기질을 이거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사랑꾼, 여러분 교회 안에는 사랑꾼들이 많아야 돼요. 사랑해주고 손잡아주고 격려해주고. 이 말은 자기 사람 만들라는 게 아닙니다. 내 꼬봉, 어? 내 꼬봉을 만들라는 게 아니에요. 어? 내 사람을 만들, 나를 따르는 내 사람을 만들라는 게 아닙니다. 이것도 잘못도 한다니까 또 이렇게 내 사람을 만들려고 그래요. 아닙니다. 교회와 함께 갈 수 있도록. 그렇죠? 우리 교회 목회자와 우리 강단 말씀과 함께 갈 수 있도록 이어주는 그런 사랑꾼. 그런 사랑꾼들이 일어나야 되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법은 선이라고 했죠. 법을 넘어가면 안 돼요. 선을 넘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으래요. 여러분, 선을 넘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 선을 지켜야 됩니다. 목회자와 성도 간의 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 선을 지켜야 되거든요. 어? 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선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성경이요, 율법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그걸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왜 하나님이 법을 만들었고 왜 선을 그어놨습니까? 왜 선을 정해줬습니까? 여러분 행복하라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법, 이 선 안에 들어와, 이 테두리 안에 들어오는 것이 참 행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 있어야 돼요. 말씀 밖으로 넘어가면 여러분 문제가 오는 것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이런 그 부분들을 알고 <clears throat> 혹여라도 우리 속에 있는 바리새인과 같은 그런 기질을 우리가 버려야 되겠죠. 어. 니고데모, 바울과 같은 이런 사람도 바리새인이었지만 깨닫고 돌아온 겁니다. 니고데모는 하나님께 거듭났어요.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겠죠. 바울 보세요. 완전히 정말 다메섹에서 완전히 무릎 꿇은 겁니다. 하나님께 굴복한 거죠. 우리 그렇게 해야 돼요. 자, 오늘 예레미야 십 장을 보세요. 오늘 제목 그대로입니다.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clears throat> 오늘 예레미야 십 장 육 절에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고백돼야 되겠죠. 여러분, 그 뒤에 칠 절 보세요. 칠 절 보니까 세상에 훌륭한 왕들 있죠. 뭐 지도자, 뭐 씨이오, 대단한 사람 있잖아요. <clears throat> 앞에서는 뭐 교수, 대단한 사람들, 유명 인사들. 어, 이게 바로 어, 예레미야 십 장 칠 절에 나오죠. 이 말은 어, 세상에는 진짜로 유능한 지도자, 뭐 대통령, 앞에 서 있는 중요한 분들 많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하지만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영향받을 이유가 없거든요. 오늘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세상에 그렇게 유능한 지도자, 왕이다 할지라도 그들이 위대하면 얼마나 위대하고, 그들이 똑똑하면 얼마나 똑똑하고, 그들이 일을 하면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유능하면 얼마나 유능한. 그럼 뭐랍니까? 주와 같은 이가 없다. 아무리 세상에 잘 나가는 왕이 있고 씨이오가 있고 지도자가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우리가 영향받을 이유가 없어요. 와, 대단하다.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볼 때에 와, 저 사람 대단하다. 역시. 어. 근데 우리 하나님이 볼 때는 그렇게 안 봐요. 네가 위대하면 얼마나 위대하고, 네가 얼마나 유능하면 네가 얼마나 유능하고, 어, 그래봤자야 이러면 세상의 왕, 세상의 지도자, 대단한 유능한 사람들, 우리 하나님 볼 때는 별거 없습니다. 진짜 별거 없어요. 또 뭐라 되어 있습니까? 오늘 성경에는 구 절에 보니까 이런 말 있죠. 정교한 어, 솜씨로 만든 것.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 예레미야 십 장 구 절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는 진짜로 와, 감탄할 만큼의 대단한 솜씨, 예술 작품들이 있잖아요. 문화재. 입이 쫙 벌어질 만큼 와, 대단하다. 와, 저 작품 대단하다. 와, 저 궁정 대단하다. 와, 저 작품 어마어마하다. 세계 문화유산, 유네스코에 지정되어 있는 세계 문화유산, 대단한 솜씨, 어? 어마어마한 예술작품도 많죠. 제가 대구 동화사에 가니까 어마어마한 이렇게 어? 이 어마어마한 그 부처가 있더라고요. 와, 압도당할 만큼 진짜 정교한 솜씨로 확 만들었죠. 어? 하지만 사람들이 볼 때 대단하게 보이지만 우리 하나님이 볼 때는 휴지 조각처럼 보입니다. 굴러다니는 돌멩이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세상에 그렇게 너희들이 그렇게 유, 유능하다고 느끼고 대단하다고 느끼는 그 사람들, 그리고 정교하게 만들어낸 그 어마어마한 예술작품들, 어떤 그 우상, 어, 대단한 그 솜씨로 만들어낸 어, 세계 유산, 문화유산으로 남겨져 있는 어마어마한 그 작품들, 우리 하나님 볼 때는 그냥 우상일 뿐인 거예요. 그냥 돌멩이. 어, 하나님 볼 때는 별로, 그렇죠? 굴러다니는 휴지 조각, 이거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오늘 뭐라고 했습니까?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여러분, 이거 진짜로 중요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예레미야 십 장 십 절이 그래서 우리 입술을 통해 고백이 돼야 될 말씀이죠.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쉽게 말하면 다른 건 다 가짜들이다. 어? 하나님만이 참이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만이 살아계신다. 저 우상들, 저건 죽은 것들이다. 우리 하나님만이 영원한 왕이시다. 그렇죠? 이걸 우리가 고백을 해야 되겠죠. 그 여러분, 오늘 하나님 찾으세요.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 부르짖으세요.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 보세요. 하나님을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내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대요. 영적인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 거예요. 다른 지식이 아닙니다. 영적인 지식이 없어 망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한 분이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 가짜가 아닙니다. 참 하나님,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여러분, 구원은 그냥 받는 게 아닙니다. 교회 다니면 그냥 구원받아요? 여러분, 예배 드리면 구원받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음? 우리가 진짜 기분이 상해도 얘기하잖아요. 교회 다닌다고 그냥 구원받습니까? 어? 그렇지 않거든요. 영접을 좀 따라했다고, 영접기도를 좀 따라했다고 그 다음 구원받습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어? 여러분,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하나님이 진짜 어떤 하나님이신지 이걸 몰라서 사람들이 죽어나간단 말이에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 이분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야 구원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참 중요합니다. 세상에는 입이 쫙 벌어질 만큼 대단한 것들이 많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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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대단하다. 와, 대단한 작품이다. 와, 저 우상을 보니까 와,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을까? 와.
우리 하나님 볼 때는 돌멩이 같아요. 오늘 팔 절에 보니까 그냥 그냥 어, 이 나무 토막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금요 기도회가 있는 날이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찾으시고 또 오늘 주신 또 귀한 말씀 언약으로 부여잡고 오늘 하나님 찾으세요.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을 누릴 우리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오늘 밤에 있을 우리 금요 기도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새벽 제단을 또 쌓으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주의 이름을 찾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우리가 정말 날마다 우리 생각과 마음과 행동으로 짓는 우리의 모든 죄를 고백합니다. 말씀을 넘어서고 하나님이 정해놓은 그 선을 넘어서서 우리가 정말 지었던 우리의 모든 죄악을 주님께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 정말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기 원합니다. 변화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가정을 두고 회개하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 회개가 되어지고 정말 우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두고 회개가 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진짜 회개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구월 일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우리가 명절을 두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명절 캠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빛을 비추는, 복음의 빛을 비출 수 있는 캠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상이 무너지고 제사가 무너지고 종교생활이 무너지며 생명운동 일어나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기 원합니다. 가정예배가 정말 되어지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정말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애통하는 심령을 가지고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며 응답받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번 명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정말 주일 예배를 드리고 정말 주일 성수를 하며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서기 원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옵시고 오가는 걸음 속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걸음을 지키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 주의 강단을 통하여서 잠언서 삼 장 일 절에 사 절 하나님의 법 <clears throat> 귀한 말씀 주시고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최고의 계명은 하나님이신 최고의 계명은 사랑입니다. 첫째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요, 둘째 계명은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거 정말 최고의 은사가 사랑이요, 모든 사람에게 주신 은사가 바로 달란트가 바로 사랑입니다. 진짜 우리 교회 안에 사랑꾼들이 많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교회 중심으로 사랑하고 강단 중심으로 정말 사랑할 수 있는 정말 그런 사랑꾼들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니고데모와 바울처럼 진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늘 맞는 소리하고 올바른 소리하면서 결국에는 교회를 무너뜨리고 예수님을 핍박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 니고데모는 진짜 회개하고 거듭나서 또 새로운 시작을 했습니다. 다메섹에서 바울은 정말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완전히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바리새인이었지만 이것 때문에 교회를 핍박하고 목회자들, 사도들을 핍박했지만 결국에는 정말 돌아섰습니다. 변화되어졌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 속에 있는 바리새인과 같은 그 기질이 사라지기 원합니다. 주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법, 하나님께서 그어놓으신 그 선을 넘어가지 아니하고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않기 원합니다. 아버지는 우리가 선을 넘지 않기 원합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말씀으로 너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 말씀, 그 법의 테두리 안에 우리가 정말 살기 원합니다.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하나님 정말 축복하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신 하나님 말씀 우리가 놓치지 않기 원합니다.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예레미야 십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소중한 말씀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살아계시고 우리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 되시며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왕을 따라가고 유능한 지도자, 유능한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고 유능한 사람에게 영향받으면 그들을 따라가고 그들의 지도를 받고 그들에게 정말 많은 부분들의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들의 사상과 이념을 따라가지만 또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는 정교한 솜씨로 만들어낸 문화재가 있고 세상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는 많은 정말 정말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예술 작품들이 있습니다. 또 우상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정교하고 아무리 멋이 있고 아무리 정말 훌륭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볼 때는 우상이요, 결국에는 정말 거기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와 같은 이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걸 고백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아무리 대단해도, 아무리 유능해도, 아무리 정말 멋이 있어도, 아무리 훌륭, 훌륭해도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인 걸 우리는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고 했습니다. 영적인 지식이 없어서 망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복음을 더 알아가기 원합니다. 늘 우리 교회 강단 말씀 성경 중심으로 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정말 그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요 참 축복인 걸 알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참 하나님이시며 살아계시며 영원하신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들 따라가지 아니하고 세상의 것들 아무리 세상의 왕이 유능해도 정교한 솜씨로 만드는 예술품들이 아무리 대단해도 거기에 우리가 영향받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특별히 오늘 밤에 있을 우리 금요기도에 주여 성령 임하기 원합니다. 내가 그 자리에 있기 원합니다. 이 축복 속에 내가 있기 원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